시집가는 친구의 딸에게. 글 피천득. 너의 결혼을 축하한다. 아름다운 사랑에서 시작된 결혼이기에 더욱 축하한다. 중매 결혼을 아니 시키고 찬란한 기적이 나타날 때를 기다려온 너의 아버지에게 경의를 표한다. 예식장에 너를 데리고 들어가는 너의 아버지는 기쁘면서도 한편 가슴이 빈 것 같으시리라. 눈에는 눈물이 어리고 다리가 휘청거리시리라. 시집 보내는 것을 딸을 여인다고도 한다. 왜 여인다고 하는지 너의 아빠는 체험으로 알게 되시리라. 내가 살던 집은 예전 같지 않고 너와 함께 모든 젊음이 거기에서 사라지리라. 너의 아버지는 내 방에 들어가서 너의 책, 너의 그림들, 너의 인형을 물끄러미 바라다 보시리라. 내 화병의 꽃물을 갈아주시려고 파란 화병을 들고 나오시리라. 사돈 집은 멀수록 좋다는 말이 있다. 친정집은 국그릇에 국이 식지 않는 거리에 있어야 좋다고도 한다. 너는 시집살이 잠깐 하다 따로 나와 내 살림을 하게 된다니 너의 아버지 집 가까운 데서 살도록 하여라. 얼마 전에 나는 무심코 말실수를 한 일이 있다. 첫 아들이 나온 예전 제자가 시부모가 아니 계시다기에 거참 좋겠다고 하였다. 그 옆에는 그의 남편이 있었다. 다행히 웃고 있었다. 시부모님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너의 남편의 부모니 정성껏 받들면 된다. 며느리는 아들의 배필이요 장래 태어날 손주들의 엄마가 될 사람이니 시부모께서는 너를 아끼고 소중히 여기실 거다. 내가 잘하면 대견히 여기시고 끔찍이 사랑하여 주실 거다. 너 하기에 달렸다. 결혼 후 남편이 친구들과 멀어지는 때가 있다고 한다. 너 같은 아내는 남편과 친구들 사이를 더 가깝게 만들 줄 믿는다. 옛날 가난한 선비집에 친구가 찾아오면 착한 아내는 말없이 나가 외상으로라도 술을 받아왔다고 한다. 너희는 친구 대접할 여유는 있으니 내가 주부 노릇만 잘하면 되겠다.
주말이면 너희 집에는 친구들이 모여 차를 마시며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눌 것이다. 남편의 친구가 너의 친구도 되고 너의 친구가 그의 남편과 같이 오기도 하고. 부부는 일신이라지만 두 사람은 아무래도 상대적이다. 아버지와 달라 무조건 사랑을 기대할 수는 없다. 제 마음도 제가 어찌할 수 없을 때가 있는데 개성이 다른 두 사람이 한결같을 수야 있겠니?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기분이 맞지 않을 수도 적은 비밀이 있을 수도 있다. 자존심 강한 너는 남편의 편지를 엿보지는 않을 것이다. 석연치 않은 일이 있으면 오해가 커지기 전에 털어놓는 것이 좋다. 집에 들어온 남편의 안색이 좋지 않거든 따뜻하게 대하여라. 남편은 아내의 말 한마디에 굳어지기도 하고 풀어지기도 하는 법이다. 같이 살아가노라면 싸우게도 된다. 언젠가 나 아는 분이 어떤 여인 보고 그렇게 싸울 바에야 무엇하러 같이 살아 헤어지지 그랬더니 대답이 살려니까 싸우지요. 헤어지려면 왜 싸워요? 하더란다. 그러니 아무리 사랑 싸움이라도 잦아서는 나쁘다. 그저 참는 게 좋다. 아내. 이 세상에 아내라는 말같이 정답고 마음이 놓이고 아늑하고 평화로운 이름이 또 있겠는가. 1000년 전 영국에서는 아내를 peace weaver라고 불렀다. 평화를 짜나가는 사람이란 말이다. 행복한 가정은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결혼 행로에 파란 신호등만이 나올 것을 기대할 수는 없다. 어려움이 있으면 참고 견뎌야 하고 같이 견디기에 서로 애처롭게 여기게 되고 더 미더워지기도 한다. 역경에 있을 때 남편에게는 아내가, 아내에게는 남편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 같이 극복해온 과거, 옛 이야기하며 잘 산다는 말이 있지. 결혼 생활은 작은 이야기들이 계속되는 긴긴 대화다. 고답할 것도 없고 심오할 것도 없는 그런 이야기들. 부부는 서로 매력을 잃어서는 아니 된다. 지성인이 매력을 유지하는 길은 정서를 퇴색시키지 않고 늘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며 인격의 도야를 늦추지 않은 데 있다고 생각한다. 세월은 충실히 살아온 사람에게 보람을 갖다 주는데 그리 인색하지 않다.
너의 집에서는 6살 난 영희가 백설공주 이야기를 읽고 있을 것이다. 할아버지는 코고 애미 어려서와 꼭 같구나 그러시리라.